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칠일 수요일 KTN 뉴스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씨엔엔 방송이 주최한 town hall meeting에 출연해 칠월까지 백신 육억 dose를 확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대부분의 미국인들에게 백신을 접종하기 충분한 분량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어제인 십육 일 칠월까지 백신 육억 개를 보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대부분의 미국인에게 이 회 접종할 수 있는 분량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성탄절 즈음에는 정상에 가까운 생활로 돌아갈 것이라고 전망했지만 아직은 지켜봐야 한다며 신중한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국립알레르기 및 전염병 연구소의 앤서니 파우치 소장은 일반인에 대한 백신 접종이 오월 말에서 유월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파우치 소장은 이전에 사월에 일반인 대상 백신 접종이 시작될 것이라고 발언했던 바 있는데 예상 시점을 뒤로 미룬 것입니다. 파우치 소장은 일반인 백신 접종이 존슨앤존슨의 백신에 달려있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존슨앤존슨의 백신은 연방식약청 에프디에이의 승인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신규 확진이 감소세를 보이고 있지만 파우치 소장은 코로나십구 변종이 확산되고 있는 만큼 계속 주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의 십육 일자 통계에 따르면 영국발 코로나십구 변종이 미국 내에서 천이백칠십칠 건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진 중에서 극히 일부만 변종 확인 절차를 거치는 만큼 실제 감염 규모는 더욱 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귀넷 카운티 commissioner들이 투표 안내서와 샘플 투표용지 등 투표 안내 자료를 한국어와 베트남어, 중국어 등으로 제공할 것을 논의 중에 있습니다. 현재는 투표 안내 자료가 영어와 스페인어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디캘브 카운티의 경우 지난해 대선과 결선 투표에서 한국어로 된 투표 안내 자료를 제공한 바 있습니다. 귀넷 카운티 제일 지구 커클랜드 카든 commissioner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 같은 조치가 투표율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연방투표법에 의하면 카운티 내 단일 언어를 사용하는 유권자가 오 퍼센트 이상 또는 만 명이 넘을 경우 의무적으로 해당 언어로 번역된 투표용지와 투표 관련 자료를 제공해야 합니다. 귀넷 카운티와 귀넷 트랜짓은 주민들에게 장기 보관식품이나 생필품 등을 기부받아 어려운 주민들에게 나눠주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김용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귀넷 카운티 정부는 올해로 이 회째를 맞이한 Stuff a Bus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귀넷 카운티 정부와 귀넷 트랜짓은 한 버스를 가득 채우는 것을 목표로 주민들의 기부를 받고 있습니다. 통조림 등의 장기 보관 식품과 휴지 등의 생필품의 기부를 받고 있습니다. 귀넷 트랜짓 측이 행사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And we're just trying to make sure we reach out to as many people as possible so we can get to the communities in need. It's a bigger need than it was last year for sure.
주최 측은 이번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간 정해진 장소에서 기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인 수요일에는 뷰포드 파크앤라이드에서 기부를 받았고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노크로스의 인디언 트레일 파크앤라이드에서 기부를 받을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귀넷 트랜짓 소비자 센터에서도 월요일부터 기부를 받고 있습니다. 행사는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 기부받은 물건은 프렌드십 침례교회, 머시시드 리소스 센터, 로렌스빌 코옵 미니스트리를 통해서 어려운 가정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귀넷 트랜짓 측은 팬데믹으로 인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특히 많아진 만큼 주민들의 많은 참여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조지아 주 상원 소위원회는 오늘 오전 부재자 투표 제한 관련 네 개의 법안에 대해 청문회를 열었습니다. 소위원회는 관련 법안들에 대해 삼 대 이로 통과시킨 후 빠르면 내일 열리는 윤리위원회 전체 회의에 상정하게 됩니다. 조지아 주 공화당이 부재자 투표 관련 규정을 손보기 시작했습니다. 조지아주의 경우 이천오 년 제정된 현행법에는 유권자가 부재자 투표를 원할 경우 특별한 이유를 제시하지 않고 부재자 투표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화당 의원들은 부재자 투표 자격 제한과 신분 확인 강화 등을 통해 불법적 투표를 막겠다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소위원회를 통과한 법안 에스비 육십칠과 에스비 칠십일 그리고 에스비 팔십구와 에스비 구십일의 주요 골자는 각각 부재자 투표 시 사진이 들어간 신분증 제출 의무화와 부재자 투표 시 관련 사유를 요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선거를 총괄하는 주 내무부에 선거 책임자를 별도로 두는 것과 이동식 투표버스 사용을 제한하는 내용입니다. 공화당 제프 멀리스 의원은 투표소 바깥에서 투표하려면 합당한 이유를 제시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에서는 투표 권리를 어렵게 해 유권자를 억압하는 것이라고 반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분증 서류 등을 우편으로 보낼 경우 신분 도용의 위험이 있어 투표율이 떨어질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 한편 오늘 통과된 네 개의 법안은 모두 상원 윤리위원회 전체 회의에 회부돼 빠르면 내일 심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전국을 강타하고 있는 계절 한파의 영향으로 백신 공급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조지아주 공중보건부는 이번 주 도착 예정인 백신이 날씨의 영향으로 제조사로부터 예정대로 출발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백신 접종 예약이 재조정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한편 귀넷, 뉴튼, 락데일 카운티 보건국은 오늘 오후 백신 접종 예약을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을 김용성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십칠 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이천팔백사십이만 삼천이백사 명, 누적 사망자는 오십만 천사백사십구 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육만 삼천육백구십칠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천팔백십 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캘리포니아, 뉴욕, 텍사스, 플로리다, 펜실베니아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오후 두 시 오십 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칠십구만 육천오백사십칠 명, 누적 사망자는 만 사천이백오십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이천이백육십오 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칠십팔 명 증가했습니다. 항원검사 양성 판정자는 누적 십칠만 육천칠백 명, 신규 천사백팔십이 명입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칠만 팔천사백육십 명, 누적 사망자는 팔백삼십이 명입니다. 십육 일에서 십칠 일 사이에 신규 확진 환자는 이백이십삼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세 명 늘었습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칠만 이천이백구십삼 명, 누적 사망자는 구백구십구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백육십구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두 명 늘었습니다. 캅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오만 삼천구백육십이 명, 누적 사망자는 칠백구십칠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백칠십이 명, 신규 사망자는 일곱 명 증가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미 동북 한인회 연합회와 더불어 여러 한인회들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매춘부로 규정한 마크 램지어 하버드대 로스쿨 교수의 역사 왜곡 논문을 강력히 규탄하며 국제청원운동에 가세했습니다. 협의회 측은 세계 최대 규모의 청원 사이트 체인지에 성명서를 올리고 해당 논문의 즉각적인 철회와 함께 이에 따른 진정성 있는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또한 청원에 동참하여 올바른 역사 계승과 인권 보장에 앞장서도록 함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공화당 상원 수장인 미치 매코널 원내대표를 향해 노골적인 비난 공세를 퍼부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십육 일 세이브 아메리카 슈퍼팩을 통해 성명을 내고 매코널 원내대표를 음침하고 뚱하며 웃지 않는 정치꾼이라고 강력히 비난했습니다. 아울러 만약 필요하고 적절하다면 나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와 미국 우선주의 정책을 지지하는 경선 라이벌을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발언을 두고 트럼프 전 대통령이 공화당의 이천이십삼 년 중간선거 공천과 당내 영향력을 행사하겠다는 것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매코널 원내대표는 앞서 지난 십삼 일 상원에서 열린 탄핵심리 무죄 이후 연설을 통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실상 그리고 도덕적으로 그날의 사건을 자극했다는 점에는 의문이 없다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연방상무부는 일월의 소매 판매가 전월보다 오 점 삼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구월 이후 사 개월 만에 증가세로 돌아선 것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지난해 의회를 통과한 구천억 달러 규모 경기부양 패키지의 영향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경기부양 패키지에 따라 육백 달러의 지원금이 지급됐으며 각종 실업수당 혜택이 연장됐습니다. 자동차, 휘발유, 음식 등을 제외한 근원 소매 판매는 전월보다 육 퍼센트 늘어나 작년 유월 이후 최대폭 증가를 기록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거치며 자녀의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즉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 관련 비영리 단체는 도움을 요청하는 전화가 팬데믹 이후로 육십이 퍼센트나 늘었고 웹사이트의 트래픽은 이천십구 년에 비해 칠십칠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정신의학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로 확대된 화상 수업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는 어린이들이 적지 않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팬데믹으로 인한 스트레스와 원격 학습 및 사회적 고립으로 인한 변화가 학생들의 주의력에 영향을 주며 불안한 조건들을 만들었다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월 십칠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